현대차가 한국헌혈견협회와 함께 반려견 헌혈 문화 확산과 정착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한다. 사진 현대차 현대차 24만 2001.0 차지. 한국헌혈견협회와 함께 반려견 헌혈 문화 확산과 정착을 위한 아임 도그너 반려견 헌혈카 캠페인 시즌 2를 진행한다고 27일 밝혔다. 국내 반려견 인구가 1,000만 명이 넘은 가운데 혈액 수급의 90 상위 수혈용으로 사육되는 공혈견으로부터 공급되는 현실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반영해 기획됐다. 도그너는 반려견 dog과 헌혈 제공자 donor의 합성어다. 현대차는 지난해 9월부터 12월까지 진행한 캠페인 시즌 1에서 다양한 캠페인 소개와 헌혈카 운영으로 인식 제고와 인프라 확대 등 반려견 헌혈 문화 조성을 위한 초석을 마련했다. 현대차와 한국헌혈견협회는 이번 시즌 2에서 반려견 헌혈 문화 확산을 위해 의료 인력을 늘리고 소요 시간을 줄이는 등 고객 참여 기회를 확대할 예정이다. 참여 병원은 지난해 1개에서 올해 전국 8개 한국헌혈견협회 연계병원으로 늘어난다. 헌혈카 운영 횟수와 방문 지역도 확대하기로 했다. 또한 참여자 대기 시간을 30분으로 줄이고 하루에 검사 가능한 반려견 수도 늘린다. 참여 반려견은 헌혈 적합성 판정을 위한 사전 종합혈액 검사를 통해 심장사상충, 진드기 매개 질병 검사 등 반려견의 건강 상태와 혈액형을 확인할 수 있다. 현대차 쏠라티를 개조해 제작된 헌혈카는 안전하게 혈액 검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최신 장비를 구비했으며 5월부터 10월까지 전국을 돌며 의료진들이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다. 협회는 검사 결과를 토대로 긴급 수혈 상황 발생 시 대응 가능한 헌혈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로 했다. 헌혈카 운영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고객 간 비접촉 방식으로 진행된다. 발열 검사와 손소독제 비치 등 현장 예방 활동도 병행할 계획이다. 현대차는 27일 캠페인 영상 공개와 함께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헌혈카 운영 일정을 안내하고 참여 신청을 받는다. 반려견 헌혈 참여 조건 2-8세, 체중 25kg 이상 대형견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이벤트도 함께 진행될 예정이다.
현대차 관계자는 반려견 헌혈카 캠페인 시즌 2를 통해 반려견 헌혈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이후에도 현대차 모빌리티의 다양한 역할 제시를 통해 보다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sesung@hankyung.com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 at hankyun.